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가 최근 발표한 소식은 배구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켰다. 세터 김다솔과 아웃사이드 히터 김미연, 두 명의 주전급 베테랑 선수와의 재계약 포기는 단순한 리빌딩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의도적이었다. 이들의 빈자리는 과거 이재영과 이다영 쌍둥이 자매가 채웠던 자리와 정확히 일치한다. 2021년 학교폭력 논란으로 리그를 떠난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귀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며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 움직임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믿기 시작했다. 흥국생명의 침묵과 조심스러운 행보는 복귀를 위한 정교한 준비 과정으로 보인다. 이들의 복귀는 단순한 팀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의 미래와 도덕적 가치의 충돌을 상징하는 중대한 사건이다. 2025년 7월 V리그 오프시즌은 평소보다 조용했다. 하지만 흥국생명의 한 줄짜리 보도자료는 그 고요를 깨뜨렸다. 김다솔과 김미연의 방출 소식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두 선수는 최근까지 팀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했으며 은퇴도 이적도 아닌 갑작스러운 재계약 포기는 납득하기 어려웠다. 흥국생명은 공식적인 설명 없이 재계약하지 않는다는 입장만 밝혔다. 팬들 사이에서 의문이 커졌다. 단순한 팀 리빌딩이라기엔 포지션이 너무 명확했다. 세터와 레프트, 이는 흥국생명이 가장 취약했던 포지션이자 과거 이재영과 이다영이 군림했던 자리였다. 며칠 후 흥국생명은 IBK 기업은행에서 활약했던 박민지를 영입한다고 발표했다. 하지만 박민지는 세터도 레프트도 아닌 다른 포지션의 선수였다. 이로 인해 팬들과 관계자들은 더욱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흥국생명은 단순히 선수를 내보낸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자리를 마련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왔다. 이 의심은 곧 정황으로 이어졌고 정황은 질문을 낳았다. 왜 하필 지금 이 포지션의 선수들을 떠나보냈을까? 이 빈자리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2021년 2월 이재영과 이다영은 학교폭력 논란으로 리그를 떠났다. 당시 그들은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보물로 불리며 국가대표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다. 이재영은 강력한 공격과 전천후 활약으로 리그를 지배했고 이다영은 섬세한 세팅과 높은 블로킹 능력으로 세터 포지션의 기근을 해결한 유망주였다. 하지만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폭로글은 그들의 명성을 단 하루 만에 무너뜨렸다. 중학교 시절 동료들에게 가한 폭력과 괴롭힘의 사례는 총 21가지에 달했고 이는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논란 직후 이재영과 이다영은 각각 인스타그램에 자필 사과문을 올리며 잘못을 인정하고 피해자들에게 사과했다. 하지만 여론은 이미 등을 돌린 상태였다. 흥국생명은 두 선수에게 무기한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고 대한배구협회는 국가대표 자격을 영구 박탈했다. 이들의 이름은 배구계에서 금기어가 되었고 팬들은 그들의 복귀를 상상조차 하지 않았다. 이재영은 부상과 침묵 속에 잠겼으며 한때 배구는 내 전부였지만 지금은 그 전부에서 밀려났다 며 은퇴를 암시하는 말을 남겼다.
반면 이다영은 다른 길을 선택했다. 그녀는 코트를 떠나지 않고 그리스, 루마니아, 프랑스, 미국 등 해외 리그를 전전하며 선수 생활을 이어갔다. 그녀는 끊임없이 뛰었고 여러 인터뷰에서 언니와 다시 코트에 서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다. 이재영과 이다영은 함께 있을 때 가장 강력했다. 그들의 플레이는 단순한 기술 이상의 시너지를 발휘했고 팬들은 그들의 조합을 슈퍼 쌍둥이라 불렀다. 하지만 그들은 함께 리그를 떠났고 최근 몇 주간 이재영과 이다영을 둘러싼 묘한 움직임이 포착되었다.
복귀 역시 함께여야만 의미가 있었다.
이다영은 국내 행사의 모습을 드러내며 한국 팬들 앞에서 다시 뛰고 싶다고 말했다. 이재영은 오랫동안 닫혀있던 SNS 계정을 다시 열고 흥국생명 관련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며 팬들과 소통을 시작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까? 팬들은 이를 복귀를 위한 신호로 해석했다. 한 팬은 왜 지금에서야 SNS를 열었을까? 이건 복귀 신호 아니냐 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언론도 조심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익명의 관계자는 흥국생명 내부에서 비공식적인 접촉이 있었다 며 복귀 논의가 이미 결론에 가까워졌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다. 흥국생명의 침묵은 의도적이었다. 계산된 타이밍과 정교한 흐름은 복귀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준비된 시나리오의 전주곡임을 암시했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귀설은 점점 구체화되었고 팬들 사이에서 논쟁이 뜨거워졌다. 흥국생명의 모기업 태광그룹도 이 논란의 중심에 있다. 2024-25 시즌 흥국생명은 김연경의 활약으로 통합 우승을 차지했다. 김연경은 단순한 선수를 넘어 팀의 정신적 지주이자 리그의 상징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은퇴 선언은 팀에 큰 공백을 남겼다. 이는 단순한 공격력의 손실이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와 팬들의 믿음의 상실이었다. 태광그룹은 김연경 효과로 누렸던 노출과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 새로운 아이콘이 필요했다. 이재영과 이다영은 기술뿐 아니라 스토리와 상징성을 동시에 갖춘 존재였다. 그들의 복귀는 단순한 선수 기용이 아니라 리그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전략적 선택이었다. 태광그룹은 과거에도 논란을 감수하며 과감한 결정을 내려왔다. 감독 경질, 선수 기용 문제, 언론과의 충돌 등에서 그들은 위험을 기회로 바꿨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다. 두 베테랑 선수의 방출과 포지션 정리, 그리고 새 감독 요시하라 터모의 부임은 모두 복귀를 위한 준비로 보였다. 요시하라 터모는 일본 출신의 감독으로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냉철한 스타일로 알려져 있다. 그녀에게 주어진 첫 번째 과제는 팀 내부의 균열을 관리하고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귀를 자연스럽게 녹이는 것이었다. 그녀는 과거와 단절된 외부 인사로서 논란을 객관적으로 다룰 수 있는 적임자로 평가되었다. 흥국생명은 이 모든 과정을 결과로 증명하겠다는 듯 침묵을 유지하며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복귀의 길은 간단하지 않다. 이재영과 이다영은 두 가지 큰 장벽을 넘어야 한다. 첫 번째는 법적 장벽이다. 2021년 대한배구협회는 두 선수에게 국가대표 자격 무기한 박탈을 결정했다. 이는 영구 제명이 아닌 해제 가능성을 남긴 징계였다. 하지만 해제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복귀를 위한 절차는 모호하다. 최근 소문에 따르면 2024년 말 태광그룹이 중재자를 통해 피해자 측과 접촉을 시도했다고 한다. 이재영은 어떤 조건 없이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 며 처음으로 공개적인 반성을 드러냈다. 이 접촉은 공식적인 화해나 용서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피해자 측이 복귀를 공개적으로 반대하지 않겠다는 조용한 합의에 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학교폭력 예방기금을 설립한다는 상징적 조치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사과를 넘어 사회적 기여로 프레임을 전환하려는 전략으로 보인다. 하지만 법적 장벽보다 더 큰 도전은 윤리적 장벽이다. 팬들과 대중은 그들의 사과가 진정성이 있느냐 며 여전히 의문을 제기한다. 2021년 논란 당시 팬들의 반응은 거의 일방적이었다. 용서할 수 없다 며 트럭 시위와 불매운동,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이어졌다. 하지만 2025년 팬덤은 분열했다. 일부는 그들은 충분히 벌을 받았다. 실력으로 증명하게 하자 며 복귀를 환영한다. 이들은 이재영과 이다영의 부재로 리그와 국가대표팀이 약해졌다고 믿는다. 반면 다른 팬들은 단 한 번의 사과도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았다 며 복귀를 승리지상주의로 본다. 이 갈등은 흥국생명 팬들만의 문제가 아니다. 리그 전체가 이 논란의 영향권에 들어갔다. 경쟁 구단 팬들은 흥국생명이 리그를 망쳤다 며 불매를 선언하지만 동시에 중계 시청률과 티켓 예매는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귀는 리그의 양극화를 심화시키며 동시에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 뉴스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가치 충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다. 국가대표팀도 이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다. 2021년 도쿄 올림픽 4강 신화 이후 한국 여자 배구는 끝없는 추락을 경험했다. VNL 2023과 2025에서 전패하며 세계 랭킹은 42위까지 밀려났다. 전문가들은 세터와 레프트 포지션의 공백을 주요 원인으로 꼽는다. 이재영과 이다영은 과거 이 포지션에서 독보적인 활약을 펼쳤다. 팬들과 해설진은 그들이 있었다면 결과가 달라졌을 것이라며 아쉬움을 드러낸다. 페르난도 모랄레스 감독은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한다 며 복귀 가능성을 열어뒀다. 대한배구협회 내부에서는 징계 재검토를 위한 비공식 기구가 구성되었다는 소문도 있다. 만약 대표팀이 복귀를 먼저 추진한다면 흥국생명의 움직임은 단순한 팀 차원의 결정이 아니라 국가적 전략의 일환일 수 있다.
이는 한국 배구의 성과와 도덕적 가치 사이의 균형을 시험하는 중대한 선택이다. 흥국생명의 침묵은 이 모든 과정이 치밀하게 계획되었음을 보여준다. 두 선수의 방출, 포지션 정리, 감독 교체, 그리고 SNS 활동 재개는 모두 퍼즐처럼 맞아떨어진다. 복수의 관계자는 복귀는 이미 기정사실이라며 계약 내용과 연봉 수준까지 내부에서 공유되고 있다고 전했다. 대한배구협회는 다음 달 예정된 국가대표 예비 명단 발표를 통해 복귀를 공식화할 가능성이 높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귀는 단순한 선수 복귀가 아니다. 이는 스포츠의 본질, 용서와 성과의 균형, 그리고 사회적 가치의 충돌을 묻는 역사적 장면이다. 그들의 복귀가 성공한다면 한국 배구는 새로운 전성기를 맞을 수 있다. 하지만 실패한다면 리그와 팬덤의 균열은 더욱 깊어질 것이다. 흥국생명은 이 도박을 기회로 바꿀 수 있을까? 답은 곧 드러날 것이다. 이 소문은 더 이상 소문이 아니다. 모든 정황은 복귀를 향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공식 발표만 남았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귀는 한국 배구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며 그 선택은 스포츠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